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오사카는 마츠다 부장이, 대만 타이완에서는 대만 손사장이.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에서 우리 한국 교민 중에서 잘 나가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대만 사회에서 인텔이죠. 인텔이고 우리 어, 황 변리사님. 황 변리사님 오늘 모시고, 제가 지난번에 라이브 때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 우리 황 변리사님, 음, 대만에 사시는 우리 한국인 엘리트 분이죠. 오늘 황 변리사님하고 대만에서 주로 사시면서 여러 가지 이제 교민들의 사회라든가 아니면 지금 하시는 일, 여러 가지 뭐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어, 구독자분들에게 대만 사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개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
아, 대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아, 황일석 변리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로 저희 변리사님 주로 대만에서 하시는 일이 주로 어떤 일을 하시죠?
아, 저희는 그러니까 이른바 지식재산권 보호 업무를 하는 예, 대만 현재 로펌입니다.
네. 아, 아, 그러시구나.
아, 예, 넓은 범위로는 뭐 아시겠지만 아, 뭐 기업의 기술 개발 결과나 신제품, 뭐 브랜드 등에 대해서 특허, 뭐 디자인, 상표, 저작권 등 뭐 어, 이런 아, 법률적 권리로 보호받을 수 있게 그래서 컨설팅 해드리고 뭐 출원 등록 절차 대행해드리고 이렇게 한다고 할 수 있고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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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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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고객 범위를 좁혀서 말씀드리자면 한국 기업이 아, 중국이나 대만에 예, 특허나 상표 등록이 필요하신 경우에 저희가 관련 서비스를 제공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 그러면 이제 우리 황 변리사님이 대만에 오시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떤 계기로 오시게 됐죠? 예, 우리 구독자분들 보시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음, 네.
예, 예.
<laughs> 어, 그러니까 벌써, 벌써 한 십 년 정도 됐는데요.
네. 네.
예, 그때 이미 이제 중국 지역이 이제 전 세계 특허 출원이 예, 이미 어, 막 집중이 되고 있을 그런 시기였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중국이나 대만에 있으면서 어, 한국 기업을 위해서 특허 업무를 도와드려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예.
음, 음, 음. 아,
그 다음에 또 그 당시 제가 한국에서 이미 한 십 년 정도 예, 변리사 업무를 하고 있었을 때여서 새로운 변화도 좀 주고 싶고, 예, 그래서 뭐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그러셨구나. 아, 아.
네네.
제가 듣기로는 여기 로펌의 대표님하고 친구분인 걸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예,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 예, 저희가 업무적으로, 예, 아, 이제 인연을 맺게 돼서, 예, 오랫동안 같이 알게 되었던, 예, 그런 사이였죠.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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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대만에서 사시면서 이제 한 십여 년이 넘으셨는데, 대만에 사시면서 대만의 매력이라 그러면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음, 음.
음,
대만은, 일단, 대만은 이제 크기적으로 보면 한국의 경상남북도, 예, 그 정도 이제 합친 정도의 면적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큰 나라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요.
음, 음, 네, 네,
근데 그 작은 지역이지만 어쨌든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있다는 게, 예, 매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제 생각에는.
아, 예.
예를 들어서 뭐 장개석 총통이 들어온 시점 주변으로 해서 중국인 분들도 내성인, 외성인으로 이렇게 나눠지기도 하고, 또 내성인도 사실 두 지역에 아, 또 다른 특별한 차별성이 있고, 그다음에 또 대만의 원주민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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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폴리아시아계라 그러나요?
네.
예, 분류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열두 개 원주민도 있고 해서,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되게 문화적인 다양성이 공존하고 있고, 음식 면에서도 그래서 되게 다양하고, 거주지 면에서도 다양하고, 기타 전통도 여러 가지가 혼합되어 있는 면이 좀 재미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예, 매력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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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대만에 사시면서 저, 가장 좋아하시는 음식은 어떤 음식이 있습니까?
예, 음식은 진짜 너무 다양해서, 예, 뭐 하나 딱 고르긴 좀 그런데, 아무래도, 아무래도 대만은 우육면을 뺄 수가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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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육면을 좋아하시구나.
예, 예, 또 우육면은 또 집집마다 또 이렇게 뭐 하는 방식도 다르고 하니까 그런 뭐 맛을 이렇게 즐기고 다니는 그런 재미가 있다.
아, 아, 음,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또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 대만의 그 루웨이라고, 예, 선생님 잘 아시겠지만, 한국말로는 어떻게 표현을 해드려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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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각종 고기 부위, 뭐 야채, 네, 이런 것들을 한 이렇게 접시에 담아내는, 예, 그런 음식인데, 뭐 반찬으로도 좋고, 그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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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식으로도 좋고, 여름에 시원한 맥주에 안주로도 좋고, 예, 대만에 여행 오시는 한국 분들한테는 꼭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 음식이기도 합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네.
그 대만에 사시면서 우리 이제 우리나라 사람하고 대만 사람들하고 좀 차이가 좀 난다.
음,
뭐 욕을 해도 괜찮고 칭찬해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좀 차이점 이런 거는 우리나라하고 대만 사람하고 좀 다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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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기질도 말씀하셔도 괜찮고 그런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대만에 요즘 이제 한국 분들이 다시 여행을 많이 오기 시작을 하는데, 아마 대만에 오시면 제일 처음 아마 느끼시는 인상이 이게 아닐까 싶은데, 아무래도 어, 대만 사람들의 친절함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데, 물론 한국 사람들이 친절하지 않은 건 아닌데, 우리도 되게 어, 예의 바른 어, 나라의 사람들이고, 예, 예의 바른 국민인데, 좀 다른 친절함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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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네. 네. 음, 음, 네.
좀 개방적인 친절함이라 그래야 되나요?
아, 음, 음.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이방인, 그러니까 특히 처음 해보는 사람, 낯선 사람들한테 전혀 경계심이 없는, 예, 그, 그 길에서 지금 요번에 길에서 그냥 마주치는 분인데도 되게 오랫동안 만난 분처럼 되게 편하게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뭐 가던 길도 돌아서, 예, 그 제가 뭐 가고 싶은 데가 있으면, 예, 친절히 같이 가면서 안내를 해주시는, 예, 그 정도의 좀 특별한 친절함이 대만 분들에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쿨한 친절 이런 겁니까? 네. 아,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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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아, 음, 음, 아, 아, 우리 입장에서 보면 약간 오버할 정도로 친절하다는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근데 또 오버할 정도로 되게 좀 거부감이 있는 건 또 아니고 좀 예, 예, 묘한 좀 매력이 좀, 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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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아까 이제 업무를 하시다가 이제 업무가 이제 변리사 업무가 아까 대충 말씀하시는데 어, 업무를 진행하시다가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상표 등록이라든가 여러 가지 고객의 약간의 좀 약간 무지라든가 고객이 실수를 해서 좀 안타까웠던 그런 혹시 경험이 있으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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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상표에 관해서 안타까운 사례들은 아, 좀 이제 좀 많이 알려져 있지 않나, 예, 싶기도 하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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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다가 그런 경우들은 보통 상표를 미리 빨리 출원을 하셨으면 보통 해결을 하실 수 있을 에, 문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상표의 조기 출원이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다들 예, 아, 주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실무적으로 좀 생각나는 거 뭐 한 가지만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결국은 이제 상표 출원의 중요성이긴 한데요.
음. 아, 아, 음, 음, 네, 네,
한국도 그렇지만 대만도 요즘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 아, 아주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죠.
음,
예, 많은 상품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어, 게다가 최근에는 한국의 한류의 영향, 예, 그래서 어, 대만 분들도 한국 상품에 대한 선호도가 아주 높고요.
네, 맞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음, 음,
또 인터넷을 통해서 한국에서 어떤 상품이 지금 되게 유행하고 히트를 치고 있는지 금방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최근에 하- 대만의 유명한 온라인 쇼핑몰에는 한국의 권리자의 허락을 받지 않고 한국의 상품을 들여와서 그 브랜드로 유통을 시키는 경우가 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네,
근데 그런 경우에 한국의 권리자, 상표 권리자가 이제 그 온라인 쇼핑몰에 아, 그 해당 상품 내려달라고 요구를 할 수 있는데, 그때도 상표가 대만 상표가 있느냐, 그것도 이제 출원을 해서 이미 등록된 상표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 상당히 중요한 예, 역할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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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한국 상표만으로는 안 되고 한국 등록 상표만으로는 안 되고 대만의 상표가 있느냐, 이 점이 중요하니까 대만 시장을 관찰하시고 또 조사를 하실 때 이 부분도 좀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아, 음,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어, 한국에 상표 등록했다고 안심 놓을 게 아니라 안심할 게 아니라 대만에서도 만약에 판매가 이루어진다 그러면 미리 상표 대만 내- 시장에서도 상표를 등록하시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당연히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 되죠.
아, 그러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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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 지금 한류도 지금 계속 살아남고 있다 보니까 한국 제품도 인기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그걸 카피하시는 분들이 있구나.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변리사님이 이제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나름 이제 그 대만 사회에서 또 엘리트층도 많이 만나시고 하시는데 대만 사람들의 성공한 사람이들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특징이 있겠습니까?
대만 분들, 글쎄, 이거는 뭐, 뭐 제가 잘하는 분야는 아니어서, 예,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오히려 저희는 이제 대만 산업 구조를 좀 보면서 대만 기업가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계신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개인적인 그런 경, 예, 예, 말씀하시면. 음, 음, 음,
예를 들면, 어, 대만은, 어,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어, 수직 계열화보다는 생태계 확대 관점에서, 예, 서로, 어, 기업 운영을, 어, 어, 기업 운영의 방향을 정한다고 그렇게, 그렇게 무정 문화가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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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대만의 아마, 어, 글로벌 클래스 중에서는, top class 중에서는 티에스엠씨라는 회사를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예, 예, 예. 파운드리 반도체.
네, 네, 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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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대만의 티에스엠씨 말고도 파운드리 유엠씨나 기타 기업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대만에서 그 뭐 세계 넘버원인 디자인 하우스, 어, 지유씨라는 곳도 있고요.
음,
예, fabless 뭐 세계 삼 위인 뭐 미디어텍 뭐 이런 기업들도 있는데 모두 다 경쟁 관계이기도 하면서도 이 생태계에서 다 배출이 되고, 그리고 지금 서로 공존, 공, 서로 공존하면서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라는 게, 그래서 그런 구조를 좋아하고 그런 구조를, 어, 지향한다는 게 대만에서 성공하신 분들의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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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이제 우리 말하면 서로 이제 업체, 업계 간의 상부상조, 잘하고 서로 협업도 잘한다는 그런 의미.
그렇죠. 그렇죠.
아, 그분들이 이제 대부분 성공하신 분들이 그, 아, 그렇게, 아, 예.
그렇죠. 네, 그렇, 예, 그런 점이 좀 특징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 이제 저, 저 변리사님이 앞으로의 그 계획이라시면 개인적인 뭐 계획은 어떻습니까? 대만에서 이제 계속, 어, 계속 살아가실 그런 계획이십니까?
음, 일단은, 예, 어, 지금 뭐 비즈니스를 계속 좀 더 하고 싶고요.
네.
예, 뭐 당연히 뭐 특허나 상표를 기본으로 하는 지식재산권 서비스 또 당연히 계속 또 해야 되겠지만, 최근에 그 대만에도 이제 되게 글로벌 유통망을 잘 가진 기업들이 많이 있어서 한국의 중소기업이나 또는 스타트업들이 문을 많이 두드리고 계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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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네, 음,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런 분들이 대만에 들어와서 대만 기업들과 협업하는 과정에서 어, 또 조금 더 다른 다양한 서비스를 어떻게 좀 더 드릴 수 있을까?
음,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
아, 네,
어, 물론 제가 이건 전문적인 영역, 제 전문 영역은 아니니까, 어, 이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예, 풀을 만들어서, 예, 어, 준비를 좀 했다가, 네, 오시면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예, 그런 방향으로 지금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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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시구나.
네.
그리고 저기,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께 저기, 이제 뭐 지금 이제 황 변리사님이 소속돼 있는 로펌, 로펌에 대한 홍보 괜찮습니다. 하시면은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여기 이제 에, 로펌에 대한 뭐 주소라든가 연락처 좀 해놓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구독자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이렇게 자막이 나가죠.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드리고요. 오늘 이제 또 출연하셨는데 제가 대만에서 전문가를 뵙고 인터뷰하는 건 처음입니다. 그래서 저도 좀 긴장되고 하는데 아마 우리 황 변리사님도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어, 저기 여기 로펌에 소속되어 계시는 로펌의 홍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아, 아, 홍보, 네, 네.
홍보라고 뭐 할, 할, 하, 뭐 한다고 하면, 예. 일단 저희는 뭐 삼성 같은 대기업부터, 어, 한국의 중견기업 그리고 스타트업, 어, 이렇게 기술면이나 규모면에서 어, 상당히 각, 아, 다양한 고객분들을 지금 십 년 이상 저희가, 아, 대리를 하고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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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뭐 중국이나 대만에서 지식재산권 관련한 문제로 뭐 출원이든 등록이든 기타 분쟁이 있을 경우에 어, 뭐 편하게 찾아주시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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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국에서도 가능합니까?
네, 중국도 저희가 네, 출원 등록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대만에 지금 이렇게 로펌인데 중국에서 업무도 가능하시다는 얘기입니까?
네. 네, 저희가 중국도 이제 뭐 좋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서, 예, 현지 대리인들하고, 예, 중국에서 직접, 어, 뭐 현지 대리인들과 접촉하는 것과 다르지 않게, 예, 그렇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쪽 그 로펌에 와서 우리 황 변리사님하고 이제 대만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얘기라든가 아니면 업무적인 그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요. 다음에는 제가 이제 황 변리사님을 모시고 우리 또 러차오집에서 또 우리 좋아하는 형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한번 모시고 그때 대만에서 살아가는 분들이 어떤 재밌는 얘기가 있는지 제가 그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막 인사 마시죠.
아, 네, 오늘, 네, 말씀 이렇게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기회가 되면 그러면, 예, 그때 기대, 기대가 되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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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둘이 여기 앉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둘이서 얘기하는 거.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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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물어, 물어.
어우, 너무 편하게 얘기하기 잘 힘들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아, 아니, 그래서 잘 된, 된, 된 건가, 이제?
어, 이제 다 끝나서 잘, 잘했어. 오, 잘하던데, 아까.
아, 그래?
보니까.
아, 이게, 아, 이게, 이게 뭐라고 유튜브 데뷔도 되게 긴장되네.
어, <laughs> 대부분 요즘은 이제 저기 그 유튜브를 이렇게 개인들이 성장하기 힘들고 그래서 조금, 어, 이렇게 전문가들을 또 초빙, 개인들이 전문가를 초빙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 아까 오늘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우리- 나는 이제 편집이 없잖아.
<laughs> 음. 아, 그러니까, 그래서 더 긴장이 돼서, 어쩌면 머리가 아프네?
어, 어, 아, 근데 준비 많이 했는데 보니까.
<laughs> 아유, 횡설수설하면 안 되니까. 손 사장님 또 채널에 가서 횡설수설하면 또 피해를 줄까봐.
아, 아, <laughs> 아, 근데 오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덕분에.